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은 48년 어르신네죠. 어르신네 6월 운을 한번 봅시다. 48년생 쥐띠. 그래요. 자, 우리 또 운을 점괘를 또 봐야 되니까 이렇게 카드를 이쁘게 한번 또 펼쳐가면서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어디. 자, 48년생 무자생이라. 자, 뭐 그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셔야죠. 복채예요. 응? 그래요. 자, 아이 그리고 좀 혹시 뭐 요거 저거는 안 좋아 이러면 아, 안 좋구나. 그건 내가 살짝 피해갈게. 응? 요렇게 하고 피해가세요. 자, 요 얘기부터 합시다. 토사, 호비라. 토사. 어? 토끼가 죽으니까 어? 호비라. 여우가 슬퍼하는 거야. 왜? 저 토끼가 죽는 게 남의 일이 아니야. 내 일이야. 남의 슬픔을 보고 그것이 곧 내 일임을 생각하면서 서글퍼지는 그런 일이 있는데, 우리 그렇죠. 뭐 좋은 일에는 안 그러는데 나쁜 일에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 나이가 들수록 아유 이제 뭐 내 옆에서 친구가 아파? 병원에 입원해? 친구가 또 뭐 상을 당했어? 아유 나도 이게 이 나이에 그렇지? 남의 일이 내 일이 아니다. 이것이 나이가 먹어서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들 때가 또 많아. 응? 자, 그래서 일단 그 생각을 가져가면서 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물론 지금 이 나이에는 뭐 백수가 많죠. 그래도 또 혹시나 또 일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자, 구성판을 딱 보니까 아유 몸수가 중궁에 들어가 버렸네. 응? 아, 흘러간 과거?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과거에 살게 되더라고. 아유, 내가 옛날에 좋았을 때, 어? 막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한 잔 술, 두 잔 술이 생각나는 저 이달에 특히 그런 일이 좀 많네. 마음 한구석에 그래, 내가 이 나이 먹었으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보다도 가끔가다 또 울끈불끈 솟아오르는, 아이 그래도 나 아직 청춘이야? 뭐 요런 또 망상도 또 어떻게 보면 망상입니다. <laughs> 이달에는 의욕이 과하게 생겨날 수가 있어. 평상시에 조용하던 잔잔한 연못에 그냥 이렇게 돌멩이 탕 던지면 물이 뻥 튀듯이 의욕이 불끈 솟아나는 그런 게 있다. 이게 의욕. 응? 나중에 괜히 후회할 일이 생기는데 절대 이달에 어떤 것이든지 일은 벌리지 마세요. 후회합니다. 자, 어떤 일이든 일은 벌리지 마라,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점괘를 이쪽에서 한번 점괘를 뽑아볼까? 어떤 좋은 점괘가 나오냐 어떠냐? 아이고, 이것은 동서남북의 북, 차짓한 겨울만 있는 시베리아 북풍 한설이 몰아치는 북쪽을 얘기합니다. 북쪽에 사람이 둘이서 등을 딱 맞대고 돌아서 있어. 등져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 달엔 뭐 다른 사람과 등지고 뭐 배신수가 있고 뭐 등등의 그 서로 뭐 다툼수가 있고 그런 얘기겠죠. 어찌 됐든 이 달에는 이런 걸 조심해야 돼. 사람과 등지는 일을 조심해라. 이런 얘기가 되네. 아, 그 다음에 돈 얘기를 해봅시다. 돈 얘기. 이달에는 가족 간의 그 정을 좀 조심 좀 해라. 정 때문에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얽히다가 망신살 생기고 서로 그냥 뭐 안 좋은 일이 있고 이런 얘기인데, 분실수하고 손재수가 있어, 이달에. 이달에 딱 분실수 손재수가 있어. 돈 간수, 내 돈 절대 빼지 마라. 어떤 일도 빼지 마라. 늙어갈수록 한 가지 중요한 거, 내 돈은 내 돈인 거야. 네 돈이 아니야. 응? 내가 아프면 병원에 갈 돈이 있어야 되겠고, 내가 사고 나면 그거 처리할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겠고, 누가 절대 안 줍니다. 이 연세 되면은 지금 까딱하면은 자식들한테 손 벌리는 나이가 되니까 이거 조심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또 이달에는 그런 것도 있어. 내가 감히 거절할 수 없는 사람이 내 귀에 대고 쏙닥쏙닥, 야, 이거 하면 돈 좀 나올 것 같아? 우리 같이 가볼까? 요런 경우 세상에 많잖아요. 특히 이제 뭐 지금도 그럴 거예요. 피라밋 같은 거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 요런 일에 함부로 말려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운이 그러니까 자, 우리 점괘는 어떤 점괘가 나올까? 이번에 이쪽에서 한번 뽑아볼까? 그래요. 이쪽에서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자가 나오냐? 어디 한번 봅시다. 아이고, 당류자. 어? 이거는 뭐야? 추수의 달 8월을 얘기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다 물수를 딱 붙이면 술주자가 됩니다. 이건 술도가 아니거든. 술도가 아니면 물 딱 부는 순간 술이 나오는 거야.
자, 술 조심해라. 그리고 이거 당주자는 서쪽입니다. 서쪽의 사람, 일. 또 서쪽의 그 사람은 막 우리가 지씨라든가 뭐 신씨라든가 뭐 그런 차씨라든가 그런 승씨 가진 사람은 조금 경계의 대상으로 삼어라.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그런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요. 자, 이렇게 가고 다음에는 이제 인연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이달에는 상가집 갈 일이 있겠네. 그런데 이런 달에는 상가집 갈 일이 생겨도 그냥 뭐 이렇게 조의금만 이렇게 보내고 몸은 안 갔으면 좋겠다. 왜? 객기가 따로 붙는 달이거든 지금. 이달은 안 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달에는 내 왜 사람이 그렇지? 괜한 일로 내 화를 돋구는 일 사람들이 많은 때가 있었던 때는 괜한 일. 근데 그것이 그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일 때에 이런 일이 많이 벌어져요. 그걸 그냥 보통 때는 그냥 들어서 남기는데 어떤 달은 그게 되게 마음을 이렇게 나를 이렇게 막 후벼 파는 것 같거든. 그럼 열받는다고. 근데 성질을 낼 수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내 화가 그냥 가슴속에 만땅 차는 거야. 이거 스트레스거든. 이달에는 그래서 상가집 조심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좀 조심하고. 왜 이제 연식이 많이 됐잖아요. 연식이 됐을 때 특히 이렇게 조심하는 거거든. 그리고 일이든 사람이든 항시 이달에는 좀 멀리해라. 그리고 요런 건 있어. 구관이 명관이다. 이 말이 참 어떤 때는 쓸모가 있는데 이달 같은데 그렇게 쓸모 있는 달도 아니야. 그냥 왜 새로운 사람은 조심을 하지만 너무 친한 이렇게 흉어머리 없는 사람에게는 그냥 예의가 없어져 갖고 사람 열받는 말을 그냥 막 하게 된다고. 그래서 이달에는 그 말도 안 통하는 달이니까 조금 조심 좀 하시기를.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정괘는, 과연 정괘는 중간에서 한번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정괘는 어떤 자가 나오냐. 어디 봅시다. 아유, 근심이야, 달. 달밤에 하늘 보고 아이고 내 가슴이야 이렇게 두들길 수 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 달. 그리고 달은 또 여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자 때문에 내가 근심스러울 수도 있다.
요런 거니까 요거 미리 알고 있으면은 뭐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내가 넘어갈 수가 있죠. <laughs> 자, 이렇게 뭐 좋은 거는 뭐 내가 갖고 나쁜 건 다 이렇게 차버리고 좋은 운만 맛있게 해서 우리 맛있게 한번 들어봅시다. 응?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